지금은 치료 방법이 완전히 달라져서 보여드리기가 좀 민망하지만 그래도 저도 한번 리마인드하고 여러분께 소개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용훈 교수입니다. 14년 전에 했던 치아 살리기 증례 소개하겠습니다. 환자는 앞니 보철이 흔들리고 불편해서 오셨는데, 네, 이게 보철을 제거한 후의 모습이고 치아를 여러 개 연결하는 치료를 하셨는데 보시다시피 내부가 다 썩어 버렸습니다. 환자가 30대로 젊고 앞니이기 때문에 가능한 치아를 무조건 살려야 하죠. 이 치아는 상대적으로 멀쩡한데 이 치아는 반 정도가 부서졌습니다. 그렇지만 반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이 치아도 살리는 데는 큰 문제는 없고, 문제는 이 치아입니다. 딱 보시기에도 뿌리밖에 남지 않았고 부러져 버렸죠. 이 치아를 살리느냐 못 살리느냐에 따라 보철 계획이나 예후가 엄청나게 달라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치아를 살려야 합니다. 이때 치료하는 방법이 외과적 정출술이라는 거고, 영어로는 Surgical Extrusion 또는 Intra-Alveolar Transplantation이라고 해서 치아의 위치를 바꿔서 치아를 살리는 방법입니다. 사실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때는 잇몸을 이렇게 자르고 벌려서 치아를 빼냈습니다. 지금은 절대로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게 14년 전이라는 점 참고를 해 주시고, 발치한 치아를 보면 이 부분은 까맣게 썩어 있지만 뿌리 길이가 충분하기 때문에 살릴 수 있습니다. 뿌리 끝은 MTA라는 재료로 막았는데 그 당시에는 이게 제일 좋은 재료였지만 지금은 슈퍼본드라는 재료를 사용하고 MTA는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치아를 집어넣는데 잘해보겠다고 미리 봉합을 한 모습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불필요한 과정일 뿐 아니라 이런 걸 한다고 구강 외 시간, 그러니까 치아가 바깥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지금은 하지 않는 테크닉입니다. 이렇게 치아를 넣고 봉합실을 이용해서 치아를 고정했는데, 이건 일본 교과서를 보고 따라한 거고 제가 많이 해보니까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아서 지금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하튼 술전과 술후를 비교해보면 뭘 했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하고 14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엑스레이를 먼저 비교해보면 왼쪽이 치료 직후의 모습이고 오른쪽이 14년이 경과한 모습입니다. 뿌리 흡수나 이상은 전혀 없고 치조골 상태도 아주 양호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환자의 구강 내 보철 모습인데 사용에 전혀 지장이 없고 14년이라는 세월을 생각하면 브릿지의 상태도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최소한 몇 년은 이상 없이 잘 쓰실 거라 생각하고 치료 과정이나 테크닉은 많이 부끄럽지만 치료 결과가 나쁘지 않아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치료 방법이나 테크닉은 쉽게 생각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스마트폰이 업그레이드 되고 새 제품이 나오는 것과 똑같습니다. 더 편한 방법, 확실한 방법, 그리고 더 효과가 좋은 치료 방법이 끊임없이 개발되고 발전되기 때문에 늘 최신 기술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듣보잡 검증되지 않은 치료나 재료를 쓴다고 오해하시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치과 치료 기술이 절대로 세계 최고 수준은 아닙니다. 욕먹을 각오를 하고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만났던 일본의 자연 치아 살리기 치과 의사들이 저한테 한국은 20년 늦다고 하는데 제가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일본, 미국, 그리고 유럽에서 활발하게 하고 있는 검증된 기술과 장비 그리고 재료를 도입해서 치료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